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세요, 에이스트럭입니다.
귀여운 카고트럭 가져오셨네요.
귀엽다니요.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예요.
아, 큰 거예요, 이게?
예, 저희가 너무 큰 것만 가, 갖고 오다 보니까 요건 아주 기본적인 차량.
<laughs> 네. 그쵸.
뭐 농가에서 쓰시기도 좋고, 뭐 공장, 폐기물 실으시는 사장님들 뭐 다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, e마이티 이 점 오 톤 저상 슈퍼캡 카고트럭입니다.
네.
이제 고상하고 저상의 차이점은 제가 지난번에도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.
그쵸.
뭐가 다르죠?
저상이 좀 낮잖아요.
그쵸.
네.
적재함 사이즈가 동일하지만 조금 낮다.
그쵸.
바닥에 약간 깔려있다.
네.
뒷타이어 사이즈가 그래서 좀 작죠.
그쵸.
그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까대기 하기 굉장히 좋고, 뭐 파지 실으시는 분들 뭐 아무거나 실으셔도 됩니다. 요거는 외관 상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이천십이 년 일월 등록, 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미터.
네.
그럼 몇 마력일까요?
어.
백육십 마력이죠.
<laughs> 그쵸.
네, 백육십 마력입니다. 모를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려요.
<laughs> 네.
무사고 차량이고요. 점검까지 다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이드 넉넉합니다. 일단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. 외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.
도색을 깔끔하게 또 진행을 했어요.
네.
라이트도 뭐 거의 뭐, 뭐 백내장 끼 없이 아, 깔끔하죠.
야, 반짝반짝거리는데. 네.
백내장 있으면 막 안 보입니다. <laughs> 일단 앞타이어 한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아.
교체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하부 프레임 상태 뭐 십일 년 된 차 요 정도면은 뭐 양호하지 않습니까?
아. 코팅 한 거예요?
아예 그냥 도색만 했죠.
아, 도색만.
그럼요. 탱크도 깔끔하고, 근데 탱크 사이즈가 이 점 오 톤이라 좀 작다.
어. 네.
요게 약간 단점입니다.
아, 그쵸.
미션 누유되는 부분 없고요. 적재함 날개 한번 보여드릴까요? 크게 찌그러진 부분 없이 중간에 이제 갈빗대 보강, 날개 보강을 해놨습니다.
네. 아.
벌어지지 말라고.
네.
근데 또 너무 무거운 거 실으면 어쩔 수 없이 좀 벌어져요.
아, 진짜요?
예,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.
<laughs> 네.
뒷타이어 상태 넉넉합니다. 일단 판스프링도 깨진 거 없고요.
네.
뭐 하부는 부식에 뭐, 뭐 쭈글쭈글하게 뭐 갈라지거나 뜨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.
아, 전혀 없네요.
그럼요.
네.
그리고 저상의 가장 큰 특징, 뒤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
네.
어떻게 하냐? 스페어 타이어가 양쪽으로 두 개가 꼽혀 있다.
네, 하나씩.
그러면 저상이죠.
아, 하나죠.
고상은 그럼 몇 개일까요? 그죠? 고상은 가운데가 하나 박혀 있습니다.
네. 네.
뒷대유 한번 보여드릴까요? 뒷대유가 누유가 있는지 안, 없는지도 꼼꼼하게 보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뒷대유가 수리비가 많이 나옵니다.
네. 아, 좀 비싸요, 저게?
예, 오일 가는 건 얼마 안 해요. 근데 뒷대유 나가면은 거의 한 이백 장 깨집니다.
네. 아, 무섭네요, 진짜.
무섭습니다, 저는. 예, 그럼요. 최소 백오십 개예요.
와.
뒷대류도 깔끔하고 뒷반바 깔끔하고 바닥 같은 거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바닥 뭐 철판 보강 싹 다 되어 있고요.
어, 새로 하신 거죠? 네.
그리고 광명당 딱 발라놨잖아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줄자 꺼내온 이유가 뭐냐면 이 점 오 톤 적재함 사이즈를 그렇게 또 궁금해 하세요.
그쵸, 그쵸.
이 점 오 톤은 아시겠지만 e마이티 기준 일반 캡과 슈퍼캡의 적재함 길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
네. 똑같아요.
동일합니다.
아.
그래서 일반 캡은 이십 센티미터가 짧아요, 총 길이가.
네.
슈퍼캡은 이십 센티미터가 길겠죠.
그쵸.
예, 근데 적재함 길이는 변화가 없습니다. 총 길이만 변화가 있어요.
아,
사 미터 삼십오, 사 미터 삼십오, 일 미터 구십오.
어,
이 정도는 또 넉넉하잖아요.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.
네.
천장이 잘 찌그러지는 부분인데 반듯하고 깔끔해요. 뭐 연식 대비. 자, 차량 한번 타볼게요.
네.
자, e마이티 슈퍼캡 모델은 뒷부분에 간이베드 이런 게 없어요. 올뉴마이티하고 다르게. 왜냐?
아, 그쵸.
너무 좁아. 간이베드 넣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는 보통 공구 넣어서 다니시고 의자 뒤로 좀 제낄 수 있다?
아, 네. 아, 이 정도 충분하죠.
아, 요러고 이제 자는 거죠.
아, 딱 좋네.
작업하다가. 요 정도.
네.
뭐 요거 말고는 뭐 일반캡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, 일단. 그리고 차량 내부 보시면은 제가 항상 요새 올뉴마이티를 좀 많이 보여드리잖아요.
그쵸.
내부 공조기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. 디자인이 많이 달라요. 그죠?
아, 확실히 다르네.
구형이라서.
아,
하지만 기본에 충실하다.
그죠. <laughs> 있을 건 있잖아요. 네.
아, 옵션이 별로 없어서 고장날 게 별로 없다.
<laughs> 네.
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엔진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.
그니까요.
알피엠 잘 올라가주고 미션 잘 들어가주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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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가네요.
어,
굉장히 잘 들어갑니다.
네.
잘 들어가주고 에어컨 또 잘 나오는지 봐야 돼요. 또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거든요.
그쵸.
에어컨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파워 버튼 같은 경우에는 짐을 싣고 차가 좀 무거워지잖아요.
네.
그럼 차도 좀 힘이 딸릴 수 있단 말이야.
네. 네.
그럼 요걸 딱 눌러주면 연료 분사량이 확 증가를 하면서 이제 출력이 조금 올라간다.
아, 기름 많이 먹겠네요.
그럼요. 장점이자 단점. 이게 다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 거예요. 뭐든지 완벽한 차는 없습니다.
그죠.
예, 차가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기름 많이 먹는 거예요.
네.
자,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른 경고등은 뜬 게 없지만 기름이 좀 없어서 경, 기름 경고등 떠 있죠.
네.
요거 말고는 뭐 에이비에스 다 정상입니다. 이십이만 오천구백칠 킬로미터 실주행거리고 무사고 차량에 알피엠 다 정상적으로 올라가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열이 아직 안 받아갖고 안 올라가져 있는데 다 정상적입니다.
네. 아,
문제되는 부분이 있으면 에이스트럭에서 다 처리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최근에 또 매입해놓은 오 톤 동양 크레인 인증 차량, 그리고 어제 또 동해 천이백 윈치 달려있는 인증 바가지차, 그리고 또 입고될 게 지금 오 톤차 두 대, 일 톤차 한 대, 그리고 일 톤 파워게이트는 지금 도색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 와. 네.
요거 마무리되면 또 한번 영상으로 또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상 덤프 쓰리축 여기도 있고, 요거는 동양 거 지난번에 영상 찍어드렸던 거, 요거는 사료차 계약됐습니다.
네. 네. 아, 아,
요거는. 근데 지금이 사실 비수기에요 우리.
아, 진짜요?
네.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 저는 또 이제 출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